안녕하세요. 신동역TV입니다. 오늘도 달리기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내한테 1시간이 주어진다. 그러면 런닝을 하십시오. 런닝. 최소한 5분 하고 런닝을 하십시오. 보조 운동에 너무 시간을 많이 뺏기면 안 됩니다. 런닝을 시간을 대부분 투자하십시오. 예전에 학교 다닐 때 보니까 보조 운동 많이 하는 친구들 달리기 못해요. 유산소 운동이기 때문에 런닝 많이 하십시오. 런닝 비준을 높이시고, 그리고 이제 이 런닝 쪽에 이제 기량을 높이려고 하면 집중하셔야 돼요. 이것저것 운동 여러 가지 하면은 죽도 안 되고 밥도 안 됩니다. 목표로 한 운동은 한 가지만 꾸준하게 집중하십시오. 시간과 그리고 열정을. 그러면은 생각보다 빨리 기량이 향상될 겁니다. 집중하는 것이 일단 요령입니다. 저는 훈련을 해보니까 흙길 운동장에서 하는 게 훈련 효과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트랙이라든지 이런 데는 효과가 안 좋더라고요. 그리고 런닝머신 뛰는 것도 효과가 안 좋아요. 흙에서 뛰니까 몸도 상체도 기울어지고 탄력도 많이 붙는 게 좋더라고요. 가급적이면 흙에서 많이 뛰십시오. 그러면 뭐 큰 부상은 잔부상도 없을 거예요. 그리고 또 겨울에 같은 경우는 옷을 짧게 입고 운동하시면 안 됩니다. 옷을 좀 많이 입고 하십시오. 겨울철에 부상이 많이 옵니다. 특히 옷을 얇게 입고 몸이 안 풀린 상태에서 자꾸 몸을 스트레칭을 강하게 하면은 많이 다칩니다. 그리고 각자 개인마다 몸의 유연성이나 이 관절 범위가 다 뭐 좀 유연성 좋으신 분도 있고 유연성 뭐 좀 뻑뻑한 사람도 있고, 저는 뻑뻑합니다. 유연성 안 좋습니다. 제일 안 좋습니다. 그런데도 기록은 뭐 좀 상위권입니다. 그 유연성이 좋다고 뭐 꼭 뭐 잘 뛴다 그런 뭐 그렇게 딱 꽂아봐져 가지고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유연성이 안 좋아도 잘 뛸 수 있고 잘 뜁니다. 실제로 그때 뭐 우리 위아에 있을 때 한창 운동할 때 뭐 동길이도 그렇고 나도 둘이 뻐덕치였습니다. 뻐덕치. 유연성 좋은 애들은 우리보다 더 못 뛰었습니다. 달리기. 그리고 쓸데없이 스트레칭에 너무 20분씩 15분씩 투자하지 마십시오. 그냥 사관절, 목, 허리, 무릎, 발목만 충분히 풀어주면은 크게 안 다칩니다.
그리고 우유를 매일 섭취하십시오. 생선도 그렇고 몸이 탄력이 있습니다. 탄력이. 저 보니까 운동 가르치는 코치들이나 이런 분 몸에 탄력이 없는 분도 있거든요. 저하고 나이 또래 비슷한 사람들 보면 우유를 먹게 되면은 치아 같은데 이런데 보면은 이게 영양 공급을 합니다. 이빨 같은데 운동 많이 하고 이래고 노동 많이 하신 분은 이빨 다 빠집니다. 몸에 칼슘을 치아나 뼈에 있는 칼슘을 다 땡겨 씁니다. 그래 운동을 이제 나이 들어 가지고 강하게 하신 분들은 이런 칼슘이라든지 영양 섭취를 잘 하셔야 됩니다. 뭐 50대는 다 건강합니다. 우리 아버지도 뭐 60대 가지고 이빨 다 빠졌습니다. 노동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그 운동 지금 50대는 그냥 뭐 잘 뛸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60 넘고 70 넘고 이제 몸을 강하게 쓴 사람들은 20대, 30대 강하게 쓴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은 표시가 납니다. 내가 많이 봤습니다. 내가 그 예전에 반기문 뛸 때도 그분 뭐 풀코스 백회 마라톤 클럽 회원인데 거기서 선서를 하더라고요. 나이가 그 80 가까이 됐나? 손을 수전증이 달달달달달 떨더라고. 내가 보니까 아, 너무 안 됐더라고요. 그 운동 많이 하시면은 나중에 그 몸과 마음이 안 따라갈 겁니다. 거의 적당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햇빛에 이렇게 자외선을 많이 쐬면은 검버섯도 많이 피고 여기에 색점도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게 언제 많이 발생되냐? 50 넘으면 많이 발생됩니다. 예전에 햇빛 많이 받은 거, 뭐 자외선, 썬팅하고 이런 거 20, 30대는 괜찮습니다. 근데 40, 50대면은 피부에 많이 올라옵니다. 저도 보면은 그 예전에 그 서브3 100개 한다고 그때 30대 때 여름철에 땡볕에 많이 뛰었거든요. 보면 여 등짝하고 이런데 팔하고 보면 점 많습니다. 점. <laughs> 지금 생각하면 후회합니다. 후회. 아, 옷을 좀 햇빛을 좀 안 받고 해야 되는데 뭐 어차피 흘러간 시간이고, 그리 운동을 너무 강하게 하지 마시고 또 자외선 같은 것을 특히 햇빛 있는데 너무 땡볕에 뛰지 마십시오. 다 전부 피부 노화입니다. 직격탄입니다. 나이 50 넘고 하면 바로 편합니다. 이제 가을이네요. 저녁에 좀 시원해졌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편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